텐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어떻게 하면 감사거리를 많이 발견할 수 있을까, 찾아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남순특조, 그래서 처음에는 어, 남아있는 걸 보자, 그다음에 숨어있는 걸 보자, 좀 특별한 관점을 가지고 보자, 그리고 오늘은 네 번째로 좋게 보자, 좋은 쪽을 보자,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좋은 쪽을 봐야 우리가 감사거리가 생겨나겠죠. 그렇지 않은 쪽을 본다면 불평거리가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느 부대에, 네, 군부대죠. 어, 이런 그 맛있는 음식이, 네, 돈가스가 이제, 예, 예, 나왔습니다. 어, 아마 요즘에는 굉장히 맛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 모양이에요. 그랬더니 병사들이 환호했습니다. 굉장히 좋죠. 근데, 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은 이 인분씩 나눠준다. 그러니까 더 좋죠. 어, 병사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안타깝게도 오늘 이걸 받아오면서 상급 부대로부터 이걸 받아올 때, 음, 소스가 있는 거, 이거 통하고 헷갈려가지고, 어, 돈가스만 가져왔다. 그래서 오늘 소스 없이 먹어야 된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병사들이 이제, 야, 이게 뭐냐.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하는 거냐. 그래서 굉장히 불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한 병사가 일어나더니, 여러분, 우리가 이거 불평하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어느 부대에서는, 어, 소스만 이 인분씩 받아가지고 쪽쪽 빨고 있을 겁니다 하면서 얘기해서 한바탕 웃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죠? 예. 그래도 이쪽 부대는 자, 다행인데 저쪽 부대는 소스만 빨고 앉아 있을 테니까 참 걱정스럽습니다. 이게 이비에스 다큐프라임에 나오는데 시험 보기 전에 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시험을 치르느냐에 따라서 성적이 큰 차이가 났다는 것이죠. 그래서 골고루 학생들을 두 반으로 나눠서 한쪽 반에는 약 한 오 분 동안 최근에 가장 기분 나빴던 일 열 가지 쓰게 하고 또, 또 한 반은 가장 기분 좋았던 일 열 가지 쓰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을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시험을 봤는데, 어, 나중에 보니까 점수차가 굉장히 많이 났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야, 이렇게 기쁘지 않은 마음으로 공부하면 효과가 없다. 이것을 이제 이 영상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시험만 그럴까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그렇지 않, 않을까요? 우리가 밥 먹을 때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기쁘게 먹으면 밥이 우리 몸에 굉장히 영양소가 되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체하거나 상당히 어려운 어, 나쁜 결과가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물론 이 긍정 자체가 무슨 그 위력을 가진 건 아니지만 예, 적어도 감사로 들어가는 문이기는 하다 생각이 돼서 일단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우리가 감사거리를 찾아낼 수 있다는 것이죠. 아까 우리가 봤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그 다음을 굉장히 어둡게 만들고 감사거리를 생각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예를 들면 오늘도 늦으면 어떡해? 보다는 아, 오늘하고 힘들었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말하자는 거죠. 그리고 아, 오늘 뭐 급한 일이 있었나 보네. 네, 이렇게 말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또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아? 이렇게 아, 이런 큰일이라도 생긴 게 아닌가 해서 굉장히 걱정했는데 전화를 받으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습관, 그냥 긍정을 향한 것이죠. 뭐 자주 말씀드리지만 핸드폰을 안 가지고 나왔을 때 투덜대기보다는 아, 이자라도 알았으니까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생각 속에서 우리의 감사가 이제 다시 생겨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어떤 사람인, 이런 사람이 있네요. 뭐 사 년 동안 고소, 고발, 뭐 민원 이거를 아, 구천 건을 했네요. 나이도 뭐 삼십 대밖에 안 되는 젊은 사람인데 불평, 불만을 계속해서 불만을 고소, 그걸 가지고 고소하고 또 민원을 내고 그럼 이걸 처리하는 공무원은 얼마나 힘들까요? 막 공무원을 더 많이 뽑아야 되지 않을까? 이 한 사람이 만든 거. 일 년에 그러니까 사천 건이니까 사 년간 구천 건이면 일 년에 이천 건이 넘는다는 것이고 일 년에 이천 건이 넘는다는 건 뭐죠? 야, 그걸 오, 삼백육십오 일 나누면 이천 나누기 삼, 삼, 칠. 칠백칠십 건입니까? 저희가? 엄, 하루 종일 이거만 한 거예요. 하루 종일 문제점만 찾고 고발거리 찾고 고소할 것 찾아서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이 사람 사 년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이렇게 살면요, 그 뭐랄까, 저 몸, 예, 건강에도 굉장히 좋지 않을 것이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사과 세 개가 있는데 어떻게 드실 거예요? 사과 세 개를 잘 먹는 방법은 어떤 사람은 제일 맛없는 것부터 먹죠. 제일 맛없는 거, 두 번째 맛없는 거, 세 번째 맛없는 거. 결국 세 개를 다 맛없게 먹잖아요. 제가 약간 억지스럽게 얘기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제일 맛있는 거 먹고 두 번째 맛있는 거, 세 번째 맛있는 거 먹는다는 생각을 하면 세 개가 다 맛있게 먹혀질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또 배하고 바꿔 먹으면 어떻고, 또 사과로 잼을 만들어 먹으면 어떻습니까? 이 사과 세 개가 정말 굉장히 맛있는 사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감사를 막는 게 뭐냐면 부정적 사고예요. 나쁜 쪽, 부정적인 쪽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감사하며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인 면을 자꾸 바라봐야 되겠죠. 가나안 정탐에 나섰던 사람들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이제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 봤죠. 네. 그리고 이제 다윗도 긍정적인 믿음으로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골리앗을 두려워했다면 어, 졌겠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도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 다른 사람도 긍정적으로 봐야 되고 우리가 당면하게 된 일도 어떤 상황도 미래도 긍정적으로 어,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야 감사거리들이 숨어있던 감사거리들이 나타나게 되겠죠. 심리학자들은 굉장히 그 많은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 긍정적 사고에 대해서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들, 부부라든지 친구, 직장의 동료 이런 사람들은 말도 표정도 몸짓도 닮아가고 생각하는 것도 닮아가서 거기에 정신 상태까지 닮아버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전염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 살고 싶으면 불평불만 많이 하는 사람하고는 거리를 두는 게 좋다. 이런 <laughs> 이야기를 했는데 네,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스의 법학자 라이피콥스라는 사람이 한 말인데 많은 걸 생각하게 해줍니다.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에게 벌 주는 법을 따로 만들지 않았다. 왜냐하면 감사할 줄 모르는 것 자체가 가장 큰 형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감사하지 않고 산다는 건 그 자체가 굉장히 불행한 삶이다. 네, 이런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게 사셔야 되겠죠. 막대기가 하나 있는데 막대기를 절반으로 줄여라. 어느 선생이 바닥에다 선을 하나 이렇게 긋고 이걸 반으로 줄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손대지 말고. 굉장히 고민을 한 겁니다. 어떻게 줄일 수도 없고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그 선생은 결국 그 옆에다가 그거에 한 두 배가 되는, 배가 되는 큰 선을 그었다는 것이죠. 네. 무슨 얘기입니까? 불평불만거리가 있을 때 그거보다 두 배쯤 더 되는 더 큰 감사거리를 찾으면 이 불평불만은 저절로 지워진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오늘 우리가 이제 남순특조에 대해 좋은 쪽을 바라보면 좋지 않은 쪽은 좋은 것에 묻혀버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남순특조에 대해서 이렇게 지금까지 말씀드렸는데요. 이게 이제 감사의 그물입니다. 남은 걸 보라는 겁니다. 항상 사라진 거, 없어진 걸 보지 말고 남아있는 걸 보고 감사하는 것이죠. 그리고 감춰져 있는 것, 숨어있는 걸 찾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매우 특별하게 봐야지 보이는 것이죠. 그리고 좋은 쪽을 봐라. 좋은 쪽. 나쁜 쪽을 생각하지 말고 좋은 쪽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감사거리를 경험하게 되고 찾아보게 되고 그래서 감사하면서 살 수 있겠다. 그래서 오늘 네 가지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텐, 텐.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일상에서 늘 우리가 많은 감사거리를 찾아내서 감사일기에 쓰십시오. 내가 받은 감사일기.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그 받은 것을 다른 사람에게 많이 베풀고 그것을 내가 베푼 감사일기에 써보시기 바랍니다. 이 일기장은 저희 감사학교에서 보급해 드리고 있으니까 문의하시면 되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텐, 텐.